베리의 헬로 토이. 라이프X 펜타스톰X 합체! 헬로 카봇! 먼저 라이프X를 차량 모드로 만들어주고 차량 모드일 때 이 앞부분을 분리! 그리고 무기도 분리! 짠! 뒷바퀴들을 펴준다. 양팔 부분이었던 거를 빼준다. 짠! 팔 부분 빼준 거를 여기 틈새를 결합! 그리고 차 앞부분에 콘센트처럼 생긴 부분에다가 결합! 짠! 이렇게 만들어진 하나가 펜타스톰 X의 왼손이 되는 콰트로클로! 이렇게 네 개의 발톱이 있어서 콰트로클로인가 봐요. 다음 아까 분리해놨던 차체를 앞바퀴도 펼쳐준다. 앞바퀴는 다시 접어준다. 여기 빨간색 부분을 위로 올려준다. sanitizer 스프레이를 여기 뿅뿅 둘린 구멍에다가 이렇게 콘센트처럼 생긴 깜장색 두 개를 꽂아준다. 짜라란! 이게 펜타스톰 오른손에 들어가는 sanitizer cannon! 그럼 펜타스톰의 왼손에다가 콰트로클로를 결합! 친구들, 여기 위에 회색 부분에 하얗게 튀어나온 부분이 펜타스톰의 여기 왼손 홈에 넣는 거거든요. 됐다. 그리고 오른손에 sanitizer cannon은 여기 sanitizer 스프레이 안에 있는 여기 하얀 부분을 또 손에다가 껴줘야 돼요. 잠시 펜타스톰의 무기를 내려놓고 이렇게 짠! 우와! 이렇게 해서 sanitizer cannon도 장착 완료!
나는 스톰엑스를 중심으로 댄디엑스와 에이스엑스, 크로넥스와 스카이엑스가 합체하며 태어난 펜타스톰 X! 여기 라이프엑스가 오른팔에는 강력한 sanitizer cannon, 왼팔에는 날카로운 콰트로클로로 장착되고 뿐만 아니라 각 카봇이 라이프엑스로부터 받은 신비한 물, 전기, 땅, 폭풍, 스피드의 힘을 모아 최강의 힘을 발휘한다.